자, 본문 삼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 그리고 나서 shaking. 여러분 shaking 알죠? shaking. shaking이 멈추는 듯 보였다 라고 합니다.
쌤, 본문 일부터 아니에요?
어, 네, 일, 이는 녹화가 돼 있어서 일, 이는 이따가 들으실 겁니다.
아,
네, 삼이 녹화가 안 돼 있어서 제가 미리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seem 다음에 to부정사를 쓰거든요. 그래서 뭐뭐 하기를 보였다. 이렇게 해서 이건 보어로 보시면 돼요. 쓸게요. 보어. 됐죠? Seemed to stop. 멈춘 듯 보였다. 그럼 Sam, seemed 다음에 혹시 동명사 쓰면 돼요, 안 돼요? 라고 꼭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 안 돼요. ing 안 된다. 네. to부정사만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복병이 나타났죠. 뒤에 started가 있는데 일단 문법부터 보면은 started는 to부정사가 또 돼요. 네, 이 친구는. 그래서 이 두, 두 마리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항상 기억해 두세요. start는 to부정사가 되고 seem은 to부정사만 된다. 네. 얘는 둘 다 되는 거예요. 동명사까지. 자, 그래서 기어가기 시작했어요. 어디를 향하여. 근데 뭐 사실 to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뭐 toward 쓰면은 약간 방금 했었지, 에게보다는 향하여라는 뜻이 강하기 때문에 약간 명확한 위치나 이런 것들을 나타내기 좋죠. 네, 뭐 바꿀 수 바꿀 수 있어요. 네, crawling to나 crawling toward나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문 쪽으로 기어가기 시작했다, 우리는. 그 순간, 바로 그 순간 우리 mom의 핸드폰이 울렸다. 자, ring, rang, rung. 삼 단 변화 아시죠? 띠리링딩, 동딩딩, 동딩. Ring rang rung 아시죠? Ring rang rung. 한번 써볼까요? 이 펜이 왜 이래? ing. 그러니까 I, A, U 이렇게 쓰시면 돼요. 써볼게요. 삼 단 변화. Ring, rang, rung. 그래서 그거 우리 아빠였고 콤마 찍고 who 썼죠? 무슨 용법? 그렇지. 계속적 용법. 그럼 계속적 용법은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계속적이기 때문에 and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고 항상. 그리고, 그리고 남자야, 아빠가 여자야. 남자지? 그러니까 he로 쓰면 돼. 그리고 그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and he로 바꾸면 돼요. 항상 who는 and he. 만약에 이 which 같은 게 나오면은 사물이기 때문에 and it, they 뭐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집으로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중이라고 전화가 왔다. 그는 소리쳤다. 진동이 멈췄어. 빌딩 밖으로 나와. 계단을 이용해. 엘리베이터 타지 마. 서둘러. 학교에서 다 했죠. Where are you? Are you okay?
금, 긴급하게, 오, 어려운 단어 나왔는데요. 긴급하게란 부사죠. 부사. 긴급하게 외쳤다. 아, 물어보았다. 물어봤으니까 아빠가 대답을 했다. 걱정 마. 난 괜찮아. 음, 우리 아빠들 항상 난 괜찮아라고 하죠. 음. 자, 그래서 나는 지금 운전하고 집으로 가는 중이야. 뭐 할 때? 그 진동이 시작이 되었을 때. 네, 문장 구성 굉장히 단순단순해요. 대화기 때문에. 그러나 나는 즉시, 즉시 어, pulled over 했어 했는데요. Pulled over는 주차를 하다라는 뜻이에요. 주차하다. 근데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세요. 주차하다가 원래 이거죠. Parked. 그죠? Parked. 근데 이거랑 이거랑 어떤 느낌이 달라?
Parking 주차장에다 하는 거.
그치, 약간 안정적으로 parked 했고 pulled over는 이렇게 길 가다 위기 이게 pulled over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완전 다르지, 느낌이. 그러니까 거의 stopped 의미야, stopped. 그지? Stopped side by side 이런 식으로. 나는 듣고 있어. 언제적이죠? 라디오를. 하긴 뭐 지진 나면은 들을 수 있는 거 라디오밖에 없을 수도 있지. 뭐 인터넷 끊기고 이럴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럴 시절은 아닌 것 같고요. 당장 라디오를 듣고 있었어. 뭐를 알아내기 위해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요거는 이제 위하여라는 해석이 됐으니까 in order to로 바꿀 수 있죠. In order to, 그러니까 부사적 목적이죠. 쓸게요. 부사적 목적. 네. 그리고 what's going on 같은 경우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하고 뿅뿅 간접 의문문이죠. 간접 의문문. 그리고 간접 의문문을 조금 더 풀어서 얘기하면은 써주세요. 또 나올 테니까. 의문문을 순서를 평서문으로 바꾼 거예요. 의문문을 순서를 평서문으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의문사 더하기 주어 동사 형태로 순서가 잡혀요. 평서문은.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이거를 명사처럼 사용하는 거예요. 명사처럼 사용. 한 번 쓸 때 그냥 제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앞에 보시는 우리 뭐 요즘 코드 맨날 배우지만 find out 타동사니까 타동사 뒤에는 뭐가 와야 돼요? 목적어 A가 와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친구를 명사처럼 목적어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려면 순서가 이렇게 잡혀야 된다는 거예요. 의주동으로. 예. 그럼 볼까요? What's going on을 이건 안 써도 돼요. What 의문사죠.
is 동사죠. 어? 주어 어디 갔지? What 의문사고 is 동사인데 주어가 없네요? 왜 그래요? 담의? 음, 시원하고 졸리지? 자, 어, 큰일 났다. 이거 녹음돼서 이름 녹음됐네? 어, 이거 두고두고 쓸 건데 어떡해. 뭐 담, 참고로 담의는 불당중학교 다니는 친구야. 자, 그러면 불당중학교가 이 교과서 쓰나? 모르겠다. 의문사인데 주어도 동시에 되는 거예요, 친구가. 왜냐면 무엇이 진행되는가잖아, 그지? 은는이가 이게 주어야. 그래서 의주동 잘 쓴 거야. 어순이. 네. 그러니까 직접 의문문도 이 어순이고 간접 의문문도 이 어순이에요. 특이하죠? 왜? what이 의문사이자 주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엉뚱하게 바꾸면 안 돼요, 순서를. 자, 사로 내려가 볼게요. 어우, 벌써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끝이네요. 자, 일, 이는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녹음했으니까. 우리는 긴장스럽게도, 좀 말이 이상한데, 그지? 긴장하면서 길을 어디 쪽으로? 계단 아래쪽으로. 그리고 바깥으로. 그죠? 진행했다. 이런 뜻이죠. 다음에 어, 이게 이제 그 our way 한 다음에 make our way는 길을 트다, 길을 만들다라는 뜻이잖아. 근데 방향성을 뒤에 잡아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계단 아래쪽으로 라는 뜻이고 바깥쪽으로. 순서 중요하고요. 그리고 난 주변을 살펴봤더니 빌딩의 일부들이 주어죠? 일부들이 저런 had 피피 이미 붕괴돼 있었네. 자, 이게 여기 보시면은 과거 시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바깥으로 나갔잖아요. 그지? 근데 여기는 과거 완료를 썼잖아요. 그럼 나가기 전에 이미 부서진 거잖아. 그래서 과거 완료를 쓴 거야. 이해되셨어요? 네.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먼저 사건이잖아요. 그지? 아, 물론 여기다가 과거로 그냥 fell 이렇게 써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 근데 이제 아무래도 너네 과거 완료를 이제 배우고 가르치려고 이렇게 쓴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지, 그치? 차 몇 대는 서로 충돌을 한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디로 갔냐면 개방된 공간으로 갔죠? 뭐뭐 하기 위해서죠? 피하기 위해서. 좀 더 아, 많이 떨어지고 있는 파편들을 네, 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재밌는데 falling이라는 단어는 fall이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분사죠. 그죠? 어, 근데 여기 보시면 fallen은 뭐예요? 피피죠. 그러니까 이런 그 동사의 변화형들, 즉 동사 변화형들을 잘 유념해 두세요. 예를 들어서 뭐 여기다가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안 돼요? 어, 당연히 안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요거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떨어지고 있는 파편들이죠. 그럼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다 fallen이라 쓰면은 무슨 파편들이 돼? 떨어지고 있냐?
떨어져.
이미 떨어진이죠.
떨어져.
그거 낙엽에도 많이 응용하잖아. 어머 자기야, look at the falling leaves. 랑 어머 자기야, look at the fallen leaves. 뭐가 달라? Fallen leaves 하면은 떨어진 거 보라는 거고 falling leaves 하면 이렇게 된 거잖아요.
떨어지고 있는 거.
그지? 그 차이를 아시기 바랍니다. 틀리면 안, 틀리면 안 되죠, 저런 거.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몇 분 안에. 저 요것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조동사를 썼는데 우리 보통 can이나 could 나오면 뒤에다 뭘 써야 돼? 동사에 원형을 써야 되잖아, 그치? 근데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 이거 뭐야? have 피피면 완료형이라고 보자, 완료, 그지? 그러면 could 다음에 have pp 쓴 거거든, 지금? 왔다. 이거 중요하네요, 그죠? 좀 특이한 거니까, 그죠? 그러면 원형을 쓸 때랑 have pp 쓸 때 차이점 뭐냐? 네, 이거는 과거입니다, 과거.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과거. 그래서 어 떻게 이 모든 일이 벌어질 수 있었을까? 몇 분 안에 라고 과거 추측이에요. 과거 가능성 추측. 자, 쓸게요. 과거 추측. 네, 어떻게 이 모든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네, 그러면 역으로 could 다음에 happen이라고 쓰면 의미가 달라? 어, 달라. 그 could 다음에 happen이라고 원형 쓰면 안 되고 could 다음에 have 피피를 꼭 써주세요. 어, 의미 많이 다릅니다. 자, 그래서 시험 문제가 되겠죠, 또. 다음, although, though. 네, all이 이거고 해석 똑같아요. though도. 그래서 비록, 이게 양보를 나타내죠. 비록 내가 마쳤을지라도 여러 지진 훈련, 드릴 훈련을 학교에서 마쳤을지라도 나는 절대 생각한 적이 없어. had pp 또 썼죠? 자, never 쓰면 경험이죠. 경험. 경험용법이에요. 경험. 어, 진짜 지진을 경험하리라고는 생각한 적이 없어. 자, 이때 이 had가 had예요, would예요? 드가. 당연히 had면 이게 피피가 됐을 거야, 그지? 근데 had면 원형이잖아. would죠, would. Would입니다. 네, would. 그 would는 우리가 어느 때 써요? Would는 어, 과거 속에서 과거 속에서 미래를 나타내는 거야. 과거 속에서 미래. 이해됐어요? 과거 속에서 아직 현재는 아니고 앞으로 일어났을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어, 현재는 아니고 그럴 때 would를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내가 경험하리라고 상상을 못했다는 거죠. 됐죠? 네, would 중요합니다. 나는 여전히 무서워요. I, I still get scared when I remember that night. 자, 이제 어디로 돌아왔어요?
여기부터 시점이 현재로 돌아왔죠? 그래서 조심하세요. Get scared는 get 피피입니다. 그 뭐예요? 무서워지다, 두려워지다 라는 수동태예요. 그리고 나는 그날 밤을 기억하고 나는 내가 느꼈던 그 공포, 패닉, 혼란을 잊을 수 없고 계속 현재네요. 뭐 했을 때? 여기는 과거죠, 그죠? Furniture가 shaking 그리고 물건들이 falling, fallen 아니에요. falling이에요. 떨어질 때, 그죠? 어디로? 바닥으로 떨어졌을 때를 기억해요. 그래서 그날 밤 이후로 내가, 자, 아까 start 기억나시죠? 얘도 ing 돼요. 뭐 사실은 start랑 begin하고 해석 비슷하지, 그지? 그래서 시작하다니까. 결국은 지진 훈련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죠. 음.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깨달은 건 뭐예요? 자, 이것도 하나 비밀 알려드릴게요. That은 접속사인데 어, 추쌤 어떻게 이렇게 금방 접속사인지 관계대명사인지 구분할까? 간단해요. 뭐가 없어요? 선행사가 없잖아요. 그죠? 선행사가 없으니까 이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니고 그냥 동사 뒤에서 명사절로 쓴 거예요. 자, 다시 realize라는 타동사 뒤에 다시 음, 주어와 동사 형태가 이어지면 타동사 바로 뒤에서 백 퍼센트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요거 생략할 수 있어요. 생략 가능. Should be 피피 준비를 해야만 한다고, 다음 지진을 위해. 자, 콤마 찍고 which. 아, 아까랑 잘 대조적인 거네. 아까는 who였지. 그럼 which는 어떻게 바꾸면 돼? And it 이렇게 바꾸면 돼요. 그래서 and it으로 바꿀 줄 알아야 돼요. 콤마 which는 사람이면은 he, she, they. 사물이면 and it. 됐지? 그래서 언제든지 그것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석이. 그리고 그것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 음, 수고했고.